잠깐! 영상 보셨다면 지금 확인하셔야 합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 수수료를 줄여주는 한정 이벤트가 시청자 전용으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. 고정 댓글 눌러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누구나 사용하는 카카오뱅크. 요즘은 비상금 대출 상품도 있어서 더 편리해졌죠. 앱만 있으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고 한도도 비교적 자유롭습니다. 게다가 일금융권이라는 인식 덕분에 신뢰도도 높고 많은 분들이 첫 번째 대출로 선택하곤 합니다. 그런데 막상 신청해보면 어? 부결됐어요? 라는 반응이 많습니다. 왜 그럴까요? 카카오 비상금 대출은 간편 신청은 맞지만 무조건 승인은 아닙니다. 소득 확인이 어렵거나 신용점수가 낮은 경우엔 부결될 확률이 꽤 높습니다. 특히 최근에는 금융당국의 지침 때문에 더욱 보수적으로 심사하는 경향도 있죠. 이럴 때를 대비하여 나온 대안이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입니다. 휴대폰 요금에 포함된 소액결제 한도를 현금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인데요. 복잡한 서류 없이 빠르게 진행되며 승인율도 높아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카카오 비상금 대출이 거절되더라도 방법은 있습니다. 통신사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당장의 자금 공백을 메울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. 절차는 간단하고 조건도 까다롭지 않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. 정리하자면 소액결제 현금화는 복잡한 심사나 서류 없이 휴대폰 하나만으로 당일 현금화가 가능한 방법입니다. 특히 대출이 어렵거나 신용점수가 낮아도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누구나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죠. 고정 댓글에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정리해 두었으니 꼭 참고해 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궁금한 정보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.